분들 좀, 예.
네, 여러분 안전하게 공연 관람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앉아주세요. 네, 앉아주세요. 네네.
자, 우리 각자 자기소개를 좀 부탁을 드릴까요?
고맙습니다. 네.
어디부터 시작할까요?
일단 단체 인사부터 한번 드리고
단체 인사.
네네.
자, 단체 인사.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와.
아, 대단하네요. 자, 각자 소개 한번 할까요?
네, 민영군 네, 민영군.
그쪽부터 하죠, 그쪽부터.
네.
네, 안녕하세요. 워너원 황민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워너원 박우진입니다.
우진.
안녕하세요. 워너원 재환입니다.
좋아.
안녕하세요. 워너원 하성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워너원 윤지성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워너원 강다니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워너원 배진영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워너원 이대휘입니다.
<laughs> 네.
안녕하세요. 워너원 박지훈입니다. 안녕하세요. 워너원 옹성우입니다.
좋아.
안녕하세요. 워너원 라이관린입니다.
아, 라이관린까지 반갑습니다.
자, 우리 워너원 근황이 어떻게 되죠?
자,
앞으로?
네, 저희는 지금 이제 콘서트 준비랑 지금 저희가 다음 주에 콘서트가 있어서 네, 콘서트도 준비하고 있고 또 지금 이제 네, 월드
아, 다음 주죠. 예, 예. 월드 투어.
그렇죠.
투어도 준비하고 있고 또 네,
이제 전 세계 투어를 시작을 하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그러면 콘서트도 대박 나시고 월드 투어도 대박 나시길 바라면서
아우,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워너원이 TV를 추첨해서 드리는, 네.
우와. 네, 와.
우와.
와, 좋죠.
워너원 주는 게 아니라
TV를
좋습니다.
LG HD 55인치 TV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와.
자, 누가 추첨해
아, 네.
와.
줄래요?
네, 뭐 첫 번째 운이 좋은 뭐
추첨을 누가 할까요?
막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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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내가 네.
우리 옹성우, 옹성우.
아, 네.
아,
야, 우리 성우. 좋다.
자, 어느 분이 나오실지.
됐어요. 주소가 없네?
자, 안 들리니까 조용히 해주세요. 네, 조용, 조용.
저기,
번호를
뒷번호만, 5 331?
네, 5331 김금성님
계십니까?
주소를 안 써주셔가지고
주소를 안 적어주셨어요. 5331 김금성님. 주소를 적지 않은 분.
어디 계시죠?
계세요?
어디 계실까요?
자, 잠깐만요, 여러분. 잠깐만. 5331 김금성님.
자, 조용, 조용. 안 들리니까, 자, 우리 협조해 주세요.
김금성님 계세요?
없어요?
5331 없으면 넘어가요.
오.
있어? 있어요.
와, 축하드립니다.
자, 빨리 나오세요.
TV 대박.
축하드리겠습니다.
어디 있죠?
네.
축하드립니다.
멀리 계세요? 멀리 계세요?
아, 네, 그러면
아, 그러면 저희가 직접 전달은 힘들 것 같고요.
네네. 자, 한 명만 더 뽑아주세요.
네.
아, 네.
한 명 더.
네.
잠깐만요.
자, 워너원 사인 CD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내가 받고 싶다. 자, 누가?
진영이가
우리 진영이.
진영이가 한번.
아까처럼 발표.
초등학교. <laughs> 신산초등학교.
초등학생.
초등학생.
와.
네, 이름.
김은향님.
자, 신산초등학교 3376 김은향.
어디 계시죠?
김은향.
은향.
김은향 학생 있어요?
있어요? 있으면 앞으로 나오면 좋겠다.
그러게.
김은향.
가까이 있으면 나오면 좋은데.
앞으로 나와주세요.
있어요?
앞으로 나와주세요.
김은향 계신가요?
계세요? 어디 계시지?
오고 있어?
있어요?
김은향 있어요?
어디 계신가요?
어디 어디?
없어요?
아,
자, 김은향 나오고 있어. 김은향 나오고 있어.
아, 나오고 계세요?
진짜요?
얼른 나와, 얼른 나와, 얼른 나와.
어디요, 어디요?
얼른 나와. 김은향 빨리 나와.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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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굴러 나와, 굴러 나와. 얼른, 얼른, 저기 나온다, 나온다.
어디?
저기 나온다.
저기 나오고 계세요.
자, 얼른 나와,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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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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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어른이네?
초등학생.
어른이시네. <laughs> 아니, 초등학생이라 그랬는데.
초등학생 아니에요?
잠깐, 확인하고.
아니, 올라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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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세요.
잠깐만. 김은향 씨 맞는지, 자, 표 확인.
아이고, 아이고. 왜 두 분이시죠?
자, 확인. 김은향.
어른이네.
어머님이.
아니,
자, 아니에요?
어른이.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셨구나.
아니야? 김은향 씨 아니에요? 김은향 아니에요?
초등학생이었는데.
어머니 왜 그러시?
자, 그러면 요거는 저희가 나중에 뽑아서 드리기로 하고,
어머니. 네.
네네네.
네네네.
예.
자, 우리 워너원 너무 고생하셨고요. 와주셔서 정말 감사하고 내년에 또 와주세요.
네.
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다음 곡 뭐죠?
감사합니다.
이 제목이?
네, 다음 곡은 저희가 네, 이렇게 예쁜 여러분들을 위해서 뷰티풀이라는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아, 좋아요.
네, 다 같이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뷰티풀. 감사합니다.
멋있다.
와, 정말 같이 이렇게 따라 불러주셔서 저희가 너무 감동받았습니다.
네. 그니까요.
아, 고마워요.
아,
네, 저희가 이렇게 또 좋은 일에 조금이나마 이렇게 큰 힘이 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이렇게 앞으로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신 만큼 앞으로 서원밸리 그린 콘서트 행사가 10년, 20년, 30년, 40년 오래오래 사랑받을 수 있도록 우리 시민 여러분들께서 앞으로 저희 그린 콘서트 많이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사랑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 주실 거죠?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너무 아쉽지만 이제 마지막 곡을 부르고 이제 그만 네, 가봐야 할 것 같습니다. 저희 앞으로 워너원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여러분. 네, 그럼 마지막으로 저희가 부메랑이라는 곡 들려드리면서 네, 저희는 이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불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1, 2, 1, 감사합니다.
와, 멋쟁이들.